이하 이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해츨링 태그입니다. 용 키우기로 많이 알려진 이 유즈맵은 술래잡기 비슷한 느낌이에요. 용은 펠을 피해 성용까지 성장해서 펠을 잡으면 되고, 펠은 모든 용을 잡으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제가 엄청 좋아하던 유즈맵으로 진짜 이 맵 재밌습니다. 자, 그럼 해츨링 태그 출발! 자, 처음에 여기 있는 거 이거 잡아야 돼요. 동물들. 처음에 동물들 잡아주고 어, 그리고 나갈 겁니다. 음, 동물들 잡아주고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어, 처음에 동물 잡아서 클 겁니다. 자, 동물 또 잡아주고 여기 있는 거. 그리고 이제 슬슬 이제 펠이 나올 거거든요. 어, 펠 나올 거면 이제 나가야 돼. 펠 나올 때 되면 나가야 돼요. 이렇게 나왔죠? 바로 블링크 해야 됩니다. 어, 바로 블링크 해주고 죽을 뻔했어요. 어, 빨리 나무 자른 다음에 도망갈게요. <laughs> 오, 자, 자. 이게 걸리면 죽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딱 타이밍 좋게 어, 블링크 해줬죠? 올라와서 이제 자리 잡고 어, 병아리 키웁시다. 초, 초반에 치킨을 키워서 돈을 벌어야 돼. 어, 동물이다. 동물 하나 잡아주고. 아, 이거 못 잡겠네. 동물 잡으면서 길용해도 되긴 하는데 지금 그냥 안전하게 어, 블링크해서 여기다가 이거 지은 다음에 어, 블링크 일로 해서 여기다가 농장 준비할게요. 자, 여기 캐고 여기 캐고 이 통닭 있죠? 통닭 건설해주면 되거든요. 오케이, 통닭 건설해주고 이것도 한번 부시고요. 이거 뭐야? 어, 토끼 잡아줄게요. 좋아 좋아, 은근히 잘 잡았어. 어? 어떻게 알고 왔대? 큰일 났는데 이거?
Your building.
일단은 여기다가 이거 좀 건설해보세요. 오, 펠이 여기 지금 보고 있어요. 펠이 지금 보고 있거든요. 어, 일로 빠질게요. 어, 일로 빠지고 어, 여기다가 이제 저거 지으면 되겠죠? 통닭 여기다가 지어줍니다. 이 통닭이 이제 인컴이거든요. 초당? 어. 음, 아쉽네. 펠한테 걸려가지고 좀 초반에 좀 안 좋네요. 이러면 여기까지 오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펠이 아마 여기까지는 오지 않을 거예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자, 이렇게 해놓고 시야를 보기 위해서 어, 초소를 잠깐 건설해주고 어, 부시고를 반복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지금은 뭐 괜찮은 것 같죠? 자, 초소 건설 완성되기 전에 취소해주고 일단 닭을 업그레이드 할 생각할게요. 은닭 업그레이드는 오 초마다 육 골드 주거든요. 어.
등잔 밑이 어둡다. 빨강님 위치 잘 잡았네. 초록님도 위치 잘 잡았죠?
Our allies' town needs help.
원래 초반에 여기 주위에서 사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어, 저도 이런 주위에서 사는 거 좀 선호하긴 하는데, 잠깐만, 뭔가 오나요? 주변에 뭐 깨진 소리 들려가지고. 아, 분홍님 여기 있구나. 확인. 분홍님이 저 부신 소리였군요. 자, 은닭 준비할 거예요. 은닭. 아니 형 적당히 부셔. 왜 이렇게 부셔 이거? 이 길이 이렇게 왜 이렇게 다 부시지? 적당히 부셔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 프리세스잖아. 오케이, 여기다 당장 하는구나. 오케이, 일단은 은닭 업그레이드, 이제 돈 되게 되니까 은닭 업그레이드 바로 해줄게요. 보라님도 위치 잘 잡았네. 아, 근데 보라님은 살짝 위험하다. 이렇게 그냥 프리 패스에서 들어와서 붙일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센터에 나중에 용이 잡히면은 센터로 이제 용이 여기 새끼 용이 생기거든요.
Upgrade finished.
그거 잡아주면 살려줄 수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닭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오 초마다 십 골드. 이게 닭을 많이 늘리는 게 좋거든요. 어. 얘는 얼마지? 오 초마다 이 골드. 성능 좀 보자. 사십 골드, 오, 사십 골드 오 초마다 이 골드야. 그러면은 가성비가 사십 골드에 이 골드 이 계산해보자. 그럼 여기는 이십 골드당 일 골드 인컴이고 업그레이드 한다고 치자. 어.
Your building is
은닭으로 업그레이드 하면 칠십에다가 칠십에 육 골드. 업그레이드 효율이 좋은데? 무조건 업그레이드 해야 되네. 백이십에 백 골드. 이건 비슷해. 이건 약간 비슷한데 금닭이랑 어, 은닭은 비슷한 성능을 보이는 것 같은데 저거는 진짜 그 은닭이 훨씬 더 좋긴 하네요. 이 노랑 닭, 어, 노랑 닭보단. 동닭이죠, 동닭. 어, 동, 통닭, 동닭. 걸렸다, 펠.
upgrade.
펠한테 이렇게 걸리면은 바로 도망가야 됩니다. 잘 하시네, 근데 다들. <laughs> 이렇게 농사 계속 지으면서 다니면서 나중에 해칠링으로 복수하는 건데, 해칠링 용까지 커가지고 복수하는 건데, 아직은, 어, 클레면 좀 멀었죠. 그래도 저기 펠 두 명이서 잘 하시는데, 어. 요런 데도 찾아보고 막 이런 데도, 어, 이따가 또 가도록 할게요.
나 금닭 됐고,
Upgrade.
다음에 금닭도 업그레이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오는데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여기가 길이 되게 길어가지고 오래 걸려요. 어. 그래가지고 여기 위치가 은근히 좋습니다. 꿀자리예요, 꿀자리. 그래서 적 펠들도 여기 많이 옵니다. 은근히 처음에. 어. 이따 무조건 한번 이제 스캔 해준다고 보면 되는데 지금까지는 별로 소식이 없죠.
Insufficient gold. Your building is Our allies' town needs help.
여기서 이거 바로 금닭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어? 걸렸다, 보라님. 펠 두 명이 같이 다니네요. 크리스탈 볼. 오. 돌. 원래 저런 돌 같은 거 설치 거의 안 합니다. 웬만하면 그냥 어, 계속 이제 통닭, 뭐 동, 어, 동닭 설치하면서 어, 그냥 계속 커요.
Upgrade finished.
그리고 중요한 게 이 게임이 중요한 게 그게 있어요. 절대로 한 곳에 몰빵하면 안 됩니다. 예, 한 곳에 몰빵하면 안 돼요.
Your building is
절당, 적당히 이렇게 사방에 퍼뜨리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어, 분산 투자를 위해서 이쪽에다가 어, 이쪽 갈 준비 좀 할게요. 자, 여기서 초소 건설한 다음에 시야 좀 보고 여기 끝에다가 살짝 설치하고 어, 그 다음에 들어가 봐.
your build.
여기 들어가서 여기다가 일단 설치 좀 할게요. 어, 닭, 동닭 설치 여기 이렇게 해주고요. 두 개. 이렇게 설치해주고
Our allies' town needs help.
나가자. 동닭 설치. 어, 동닭 설치해주고 업그레이드 해주면 돼요. 여기는 일단 걸렸잖아요. 어, 여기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저는 또 다른 곳 가면 됩니다.
Your building is your building is complete.
자, 일로 해서 왼쪽으로 이제 나갈게요. 나올 거고, 중요한 게 여기서 시야 한번 확인해 준 다음에 일로 가면 되고, 얘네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Our allies' building needs help. Upgrade finished.
이쪽으로 이제 갈게요. 또 저 이게 진짜 한 곳에 다 담으면은 어, 털릴 때 다 털리기 때문에 한 곳에 다 하면 진짜 안 좋아요. 여기 펠이 지금 대기하고 있죠. 이거 부시려고.
Upgrade.
어, 이렇게 치고 들어가서 여기까지 부실 겁니다.
Our allies' town needs help.
자, 이쪽에다가 넘어와서 어, 여기 농사 준비하면 될 것 같고요. 나무 잘라줍니다. 나무 잘라주고, 아, 이거 써야겠다. 나무 태기 써서 여기 나무 좀 치워줄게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이것 좀 하나 지어서 꼈냐 나? 꼈네. 이거 초소 하나 지어서 시약부 좀 하고, 어, 요거 좀 닭 좀 더 깔아줄게요. 닭 깔아주고 여기도 정리 좀 해. 나무 좀 잘라서 시약부 좀 하자. 통, 동닭 건설해주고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얘 잡아야겠죠? 동물들 지나가는 거 있는 거 잡으면 좋습니다. 좋아, 좋아. 여기랑 여기를 길 뚫어봐. 얘도 잡아주고. 이따가 어차피 동물들 잡아서 커야 되기 때문에 어, 중간중간에 잡을 수 있을 때 잡는 게 좋아요.
Complete. Your building is complete.
은다 업그레이드 해주고
Upgrade finished.
부신 다음에 요거 좀 해줄게요. 여기 있네. 조심해야겠다. 여기 바로 옆에 펠이 있거든요. 조심해야겠죠? 어, 언제 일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합시다. 그리고 여기 안쪽 있죠.
Your build.
분산 투자하는데 은근히 분산 투자를 막 한 곳에 몽 약간 어, 바로 옆에 방심할 때 어, 방심하게끔 설마 여기 주위 안에 더 있겠어?
Upgrade finished.
이런 생각이 들게끔 분산 투자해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거 살짝 넣고요. 요 정도 여기 부신 다음에 여기다가 살짝만 더 넣고 나갈 준비 슬슬 할게요. 하나만, 하나만 더 지어.
Your building is complete. Your building is complete.
안 되려나? 이렇게 하나만 더 지으면 돼. 딱.
Our allies' town needs help.
여기 이제 벗어날 준비하고
Your building is
넘어 나오고요. 어, 얘 잡아야지. 그 다음에 초소 건설하면서 진짜 어, 시야를 잘 따면서 움직여야 됩니다. 한 번에 죽으면은 좀 여태까지 쌓아놓은 게 다 날아가기 때문에 어, 이렇게 초소 잘 지어주면서 움직일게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Upgrade finished. Our allies' town needs help.
초소 건설하고 이쪽 이제 또 안에 들어가서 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 어, 이쪽에 농사 또 할 준비. 아이고 깜짝이야. 괜찮아 괜찮아.
Upgrade.
들어가서 농사 주, 할 준비합시다. 얘네 있던 다 업그레이드 더 해주고요. 여기로 들어와. 어? 뭐지? 여기로 안 들어가지나? 일단 여기로 들어가서 농사하려고 그랬는데
Upgrade finished.
예상 이상한데? 잠깐 여기를 좀 부셔줘야 돼. 스킬 써서 여기 부실게요. 여기 부시고 들어가자. 이렇게. 그리고 보란이 또 걸렸네? 여기도 위치 되게 좋은데, 어, 아 여기 걸렸대. 여기도 되게 길, 개, 굉장히 길죠? 그래서 여기도 위치 좋았는데 걸렸네요. 들어와서 닭 더 지어줍니다. 닭 더 지어주고
Our allies' town needs help.
돈은 이제 많이 벌었거든요, 저는. 어, 이제 농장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닭 넣어준 다음에 저는 이제 다른 일 하러 갈게요.
Your building is your building your building is your building your building is complete.
웬만하면은 이제 오른쪽으로 해가지고 나가서, 어, 나가서 저기 좀 해줍시다.
Your building your building your building is complete.
이제 크러 갑시다. 크러.
Your building is complete. Your building building is complete.
<laughs> 닭 부리는 맵이냐고요? 아, 이 돈 벌어가지고 어, 용이 크는 맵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정확하게 말하면 용이 크는 맵이고, 자,
Your building is complete.
Upgrade
주변에 어, 초소 지으면서 움직일 준비할게요. 여기서 초소 하나 더 건설해주고 부시고, 지금 여기 지금 water elemental 있어가지고 도와주진 못하겠다. 어, 지금 주네빌이라고 해가지고 좀 커졌죠? 초소 일단 여기다 하나 더 넣을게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주변에 뭐 있나? 여기 초소 하나 지어주고, 스킬 윈드워크 배우면 돼요. 윈드워크로 배우는 게 좋고,
Your building is complete.
지금 배신한 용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정찰하고 있네요. 조심해야 됩니다. 저 배신한 용 걸리면 죽을 수 있어요. 블링크해서 일로 나오고, 자, 이쪽으로 가서 크고 싶은데 여기가 어, 여기다가 건물 하나 지어서 이쪽 블링크 타면 돼.
Your building is complete. Our allies' town needs help.
이거 여기다가 일단은 초소 하나 지어. 벽 부셔봐. 여기 부신 다음에 초소 하나 어, 지어서 시야 확보 좀 할게요. 안 지어지네. 초소 왜 안 부셔져 이거? 초소에 넣은 다음에 이쪽 안쪽으로 들어갈 거고, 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아, 안되겠다. 그냥 이거 부셔라. 시야확보가 너무 안된다. 여기로 올라가서 살 겁니다. 어. 올라가고 일로 오고요. 여기서 이제 클 준비하면 돼요. 자, 여기서 나무 태워준 다음에 어, 토끼집 있죠. 토끼집을 어, 준비해 줄게요. 이제 초소 여기 하나 짓고요. 시야 확보하기 위해서 초소 하나 지어주고, 얘네 이거 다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다 업그레이드. 여기도 부시고 어, 토끼집 많이 토끼집 많이 지어주고요. 어, 토끼 잡으면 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토끼를 많이 준비합니다.
Your building is complete.
토끼집을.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여기도 부신 다음에 토끼집 더 지어주면 되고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토끼집 이렇게 준비.
Your building is complete.
어, 계속 지어주고, 토끼집 업그레이드가 가능했었나? 토끼장 업그레이드. 어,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돈이 많아서 지금 토끼집을 여러 개 지을 수 있는 거죠. 자, 토끼집 계속 지어줍니다.
Your building is complete.
토끼들 들어가고 들어가고.
Your building is your building is complete.
토끼장 업그레이드. 토끼가 좀 쌓이고 나서 잡으면 좋아요. 지금 잡으면은 괜히 잡으면은 어, 레벨업 하면서 적, 저기 누구야 알 수 있거든요.
Our sacred grove is being Your building is complete. Your building is complete.
펠이.
Your building is complete.
어. 다윈이랑 어떻게 보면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마리씩 잡고 어, 이제 레벨업 좀 합시다. 십 레벨 되거나 그러면 이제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Chain Lightning 일단 배워놓고 토끼장 업그레이드, 토끼장이 업그레이드 끝난 거고, 얘도 토끼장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Your building is upgrade finished.
계속 잡아줄게요. 자, Chain Lightning 한번 써주고요.
Is complete. Your building
삼 레벨 여기다가 이거 넣어주세요. 계속 잡아.
Your building is complete.
Chain Lightning 한번 더 배우고 레벨업 하면 됩니다.
Your build our allies' town
이제 레벨업 해주고, 나는 곳곳에 제가 숨겨놨던 집들이 하나씩 이제 걸리고 있긴 하네요. 어. Chain Lightning 걸어서 레벨업 육 레벨. Chain Lightning Storm Bolt 잡아주고, 초록님이랑 저기는 잘 컸나? 초록님. 초록님도 나쁘지 않은데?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초록님 크고 있네. 사 레벨. 그리고 분홍님도 크고 있네요. 어, 다 크고 있네. 잘하고 계시네요. 지금 펠 왔다. 어, 일단 펠한테 걸렸거든요. 제가 여기 있는 걸. 어, 걸렸다. 빨리 레벨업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dragon 나왔고 확인. 자, 여기서 Thunderclap. 네, 이러면은 성룡이 됐어요. 어, 성룡이 됐기 때문에 저도 세졌습니다. 어, 함부로 못 돌아요. 성룡이 되면은 어,
Our sacred grove is being
함부로 덤비면은 죽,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못 들어올 거예요. 자, 계속 이제 잡, 토끼들 계속 잡아서 레벨업 더 하고요. 어, 레벨업 일단 계속 해줍니다. 부시고 dragon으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오케이. 계속 다 잡아줄게요. Thunderclap 배우고, 지금 아까 전에 여기 왔었는데 어, 헬비스트 올려나? 헬비스트랑 거의 비슷하거든요. 지금 스펙이. 어, 조금 더 레벨업해서 확실하게 더 어, 세지도록 할게요. Thunderclap. 자, 완전히 성장했습니다. Dragon. 이제 엄청나게 세졌죠? 용. 이제 더 이상 성장을 다 했기 때문에 어, 굳이 더 이상 이거 잡을 필요가 없고, 자, 이거 좀 부시어서 일로 가서 여기서 좀 건드려줄게요. 이제 싸울 수 있는 거 맞습니다. 어, 지금부터 싸울 수 있는 거고, 여기서 위에서 공격하면은 펠이 아무것도 못하겠죠? 자, 오히려 펠이 이제 도망가야 될 타이밍이에요.
뭐냐? 어디에 들어와? 펠 정신 못 차려? 펠? 어, 이거 하면은 펠 이제 이렇게 죽여버렸고, 펠 하나 이제 끝났고, <laughs> 펠 하나 더 나왔습니다. 원 플러스 dragon fear 해준 다음에 thunderclap 해주고 잡을게요. 어. 자, 펠베이스 이렇게 잡으면은 게임이 끝나는, 예, dragon hatchling이었습니다. 절대로 한 곳에 모든 이제 닭들을 모으면 안 되고, 이제 사방에 퍼뜨려 놔가지고 분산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승리.